자, 가까이서 보면은 수직재, 수평재, 요 하나 부재 하나가 다 이제 수평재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씩 해서 끊어서 이렇게 수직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 수직재에 핀을 연결해서 고정을 하면 되고요. 발판 넣고 그다음에 맨 아래는 잭 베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비계 물량을 적산 시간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가 2층짜리 건물이 있는데요. 가로가 22.7m 그리고 이제 세로가 8.3m인데 둘레 산정하는 방법은 다 아시죠? 가로하고 세로 더해서 이제 곱하기 2를 하면 둘레가 나오죠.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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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니까 그 둘레에다가 90cm, 여기 시스템 비계죠. 시스템 비계는 외벽에서 1m를 이격한다고 했으니까 산식을 여기 보시면은 22.7 플러스 8.3 곱하기 2 해가지고 둘레가 나오고요. 거기에서 8m를 이격하는데 그거는 8군데, 여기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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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8군데가 1m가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더 이만큼의 물량이 더 뽑혔기 때문에 8을 더하고요. 여기에 이제 강관 쌍줄 비계일 경우에는 90cm니까 0.982 70, 7.2m를 곱하면 됩니다. 7.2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보통 이제 입면도를 보시면 여기까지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물량 산출하실 때 여기서부터 물량을 산출하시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여기 1m니까 8.54로 하시는데 8.54가 아니라 요 주차장 상 바닥부터 해서 산출하셔야 돼요. 그래서 9.54, 9.54에다가 요게 끝이 아니고 요 파라펫 끝에서 또 안전 난간이 있어야 되니까 1.2m를 더 더하시면 됩니다. 뭐 회사마다 0.9를 더하시는 분도 있고요. 저는 근데 1.2를 더합니다. 해서 계산을 하시면 둘레는 70m, 그리고 높이는 10.74 해서 여기 시스템 비계 물량은 751.8제곱미터입니다.